안녕하세요 여러분. 3월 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주일의 예배 잘 드리셨나요? 오늘 또 하루 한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새로운 한 주를 함께 시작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7장입니다. 6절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 격언을 가지고 나를 공격하는구나. 사람들이 와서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근심 때문에 눈이 멀고 팔과 다리도 그림자처럼 야위어졌다. 정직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이 모습을 보고 놀라며 무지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불경스럽다고 규탄하는구나. 자칭 신분이 높다는 자들은 더욱더 자기들이 옳다고 우기는구나. 그러나 그런 자들이 모두 와서 내 앞에 선다 해도 나는 그들 가운데서 단 한 사람의 지혜자도 찾지 못할 것이다. 내가 살 날은 이미 다 지나갔다. 계획도 희망도 다 사라졌다. 내 친구들의 말이 밤이 대낮이 된다 하지만, 밝아온다 하지만 내가 이 어둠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내 유일한 희망은 죽은 자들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거기 어둠 속에 잠자리를 펴고 눕는 것뿐이다. 나는 무덤을 내 아버지라 부르겠다. 내 주검을 파먹는 구더기를 내 어머니, 내 누이들이라고 부르겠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레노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행복은 태어나지 않는 것이요, 일단 태어났다면 되도록 빨리 죽는 것이 상책이다. 여러분, 우리도 너무나 극심한 고통을 겪을 때 차라리 죽으면 이 고생도 끝나겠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죽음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탄식하며 찾는 하나의 탈출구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살이란 선택이 결국 옳은 것이 아님을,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죠. 한국의 아동문학가이자 사상가이기도 합니다. 감리교 목사님인 이현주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지금은 은퇴하셨죠. 참 자랑스러운, 존경받을 만한 어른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젊어서 시골에서 목회하실 때 한 집사님 가정이 교회에 등록하셨습니다. 도시에서 장사를 하다가 다 실패하고 이제 가족과 함께 고향 바닷가로 내려와 빚을 내어 론을 받아서 이제 양식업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듬해 태풍이 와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집사님은 바닷가로 나가 하염없이 바닷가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집에 유서를 써놓고 없어졌습니다. 가족들이 백방으로 찾아도 찾지 못했죠. 그래서 목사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목사님이 기도 중에 갑자기 생각나는 바가 있어서 무작정 바닷가로 찾아가니 방파제 앞에 이 집사님이 하염없이 바다를 바라보며 서 계셨던 것이죠. 이 목사님이 해줄 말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 뒷모습만 보면서 하염없이 울고 계셨던 거죠. 이 집사님이 인기척이 느껴져서 뒤를 바라보다가 흠칫 놀랐습니다. 목사님이 울고 계신 모습을 보고 착잡한 표정으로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께 다가갑니다. 에이, 왜 그러세요, 목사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가서 힘내서 밥이나 같이 먹읍시다. 하고 목사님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울어주는 모습을 보고 죽고자 하는 선택을 포기하고 다시 삶의 새로운 결단을 이 집사님이 하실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욥의 탄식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제 냉정하게 현실로 돌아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니 만신창이가 되어 있죠. 7절에서 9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근심 때문에 눈이 멀고 팔과 다리도 그림자처럼 야위어졌다. 정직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이 모습을 보고 놀라며 무죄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불경스럽다고 규탄하는구나. 자칭 신분이 높다는 자들은 더욱더 자기들이 옳다고 우기는구나. 이렇게 세 친구로 대변되는 사람들이 스스로 정직하고 무지하다고 우기면서 정말 정직하고 무죄한 욥은 불경하다 지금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욥은 이런 사람들이 모두 와서 자기 앞에 서 있다 하더라도 단 한 사람의 지혜자도 찾을 수 없구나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진짜 정직하고 무죄한 사람은 욥 자기 자신밖에 없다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욥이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모든 걸 잃어버려 건강도 가족도 재산도 잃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친구들, 자기를 위로해 주러 온 친구들과의 논쟁과 다툼 가운데 이 친구들마저 잃게 생긴 것입니다. 억울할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안 될 때 바라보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어디를 바라봅니까? 장사 망한 사람이 넋놓고 있다가 부지불식간에 바라보는 곳이 어디입니까? 하늘이죠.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냈던 사람들이 울다 지쳐 바라보는 것도 하늘입니다. 열심히 일하던 직장에서 해고당한 사람이 집으로 오기 전에 한숨을 새며 다시 돌아보는 것도 하늘입니다.
친구들에게 기대어 위로받으려 했던 욥이 이제 쳐다보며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 하지만 그만큼 기대하고자 했던 것, 그것도 하늘이었던 거죠. 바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최후의 보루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뒤로도 옆으로도 하늘로도 땅으로도 꺼질 수 없는 진퇴양난의 순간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 바로 욥이 바라보는 것이 하늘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오늘 말씀은 두 번째로 욥에게 나타나는 죽음의 신앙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욥의 절망과 탄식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을 때까지 나아갑니다. 바로 죽음을 향하고 있죠. 13절, 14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유일한 희망은 죽은 자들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거기 어둠 속에 잠자리를 펴고 눕는 것뿐이다. 나는 무덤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겠다. 내 주검을 파먹는 구더기를 내 어머니, 내 누이들이라고 부르겠다. 위트 있는 표현처럼 보이지만 인생의 절망을, 질곡을 담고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망 선고를 받고 임종을 앞둔 환자들이 극심한 심리적인 변화를 보통 겪게 됩니다. 첫 번째, 자기가 죽을 리 없다며 죽음의 현실을 용납하지 않으려는 고립의 단계, 부정의 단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분노와 거부의 단계, 난 절대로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그런 뒤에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이제부터는 선하게 살고 싶으니 더 살게 해달라고 신과 타협하는 거래의 단계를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거래가 성립되지 않음을 깨닫게 될 때 우울의 단계, 침울의 단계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침내 자신의 죽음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수용의 단계에 이르게 된다라고 심리학자들이 그렇게 진단을 하죠. 오늘 탄식하는 욥의 모습을 보면은 아마도 두 번째 분노와 거부의 단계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욥기를 읽다 보면 17장 이후로 더 이상 죽음을 원하는 욥의 마음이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새로운 국면이 그의 마음에도 그의 영혼에도 시작되게 되는 거죠. 우리도 욥처럼 고통을 당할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세 가지 방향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차라리 죽으면 이 고통을 당하지 않을 거야. 죽음을, 자살을 염두에 둘 수 있죠. 두 번째, 누구나 다 고난을 당하지 나라고 예외인가? 자포자기 해버리는 겁니다. 세 번째, 고통의 의미를 물으면서 적극적으로 고통을 극복하려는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자세도 가질 수 있습니다. 모든 고통은 피해가든지 포기하든지 끝내 뛰어넘든지 반드시 어떤 끝을 보기 마련이죠.
그러나 죽음 이전에 여러분 고통은 종결됩니다. 고통을 피하기 위한 죽음만이 능사가 아님을 알 수 있는 거죠. 진짜 죽음의 신앙은 따로 있습니다. 메멘토 모리라는 라틴어 문장이 있죠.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말은 아주 엄격하기로 소문난 시토의 수도사들이 서로 만나면서 인사하는 그런 인사말이라고 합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자. 여러분, 중세의 성화 그림을 보면은 토굴 속에 해골을 앞에 두고 기도하고 있는 수도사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유럽의 성당을 가면 지하실에 제단이 쌓아 있는데 이 제단이 망자의 해골과 뼈를 차곡차곡 쌓아 만들어 놓은 제단도 있고, 아니면 위에서 내려다보게 만든 이 뼈로 이루어진 석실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것을 보고, 이 뼈들을 보고 너희 죽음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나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고 멀리하라는 뜻이 아니라 죽음이 가까이 있음을 알게 될 때, 그것을 친근하게 여기게 될 때 삶의 소중함 또한 더 진지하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덤이 잠자리요, 구덩이가 아버지요, 시신을 파먹는 구더기를 어머니요 자매다 부른 욥의 표현은 이미 자신의 삶이 죽음과 가까워지고 있고 죽음을 염두에 두고 있는 삶이라는 것을, 죽음과 친근해진 자신의 상태를 영적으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는 자들은 이런 죽음을 준비하며 걸어가야 됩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자신의 의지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죽고, 자신의 욕망이 거룩한 소명 앞에 죽고, 자신의 자아가 날마다 십자가 위에서 죽어갈 때, 그렇게 십자가의 죽음을 바라보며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고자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활한 자로서의 소망까지 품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바라보며 죽음 앞에 절망하는 절망의 병에서 일어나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옛사람의 죽음을 기억하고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앞으로 다가올 죽음도 기억하고 그 가운데 부활의 소망으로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사순절기, 여러분의 경건한 삶이 되기를, 또 오늘 하루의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며 이 말씀의 도전과 내 상황과 또 이 상황 가운데도 도전하는 말씀 붙잡고 적용하고자 하며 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